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가수 신성과 잘 맞는 궁합은 어떤 것인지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그 신성씨 일, 일주가 무오일주잖아요. 그럼 무오일주, 그러니까 일주만 봤을 때 무오일주랑 가장 잘 맞는 궁합은 계미일주입니다. 그 본인의 그 명식을 보시면서 계미일주가 있으면 그 신성씨와 궁합이 잘 맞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. 근데 신성씨는 그 원국 자체에 계미가 있어요. 계미월주죠. 그래서 이 합을 하는데, 그래서 인기가 많습니다. 이성들한테. 이 합을 하기 때문에 무계 합화가 되죠. 어, 그거랑 상관없이 그 무오일주 분들은 계미일주인 분들이랑 아주 그 천생연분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무오일주랑 계미일주랑 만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대화가 잘 되죠. 마음이 잘 맞고 되게 오래 본 사람 같고. 그래서 신성씨와 궁합이 잘 맞는지를 확인하려면 일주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일주에 계미일주냐 그러면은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신성씨가 잘 맞는 궁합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봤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